안녕하십니까, 지원뉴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?
일단 오늘은 국내장도 그렇고 미국장도 그렇고 요새 왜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거예요. 그리고 아니 어제는 분명히 미국장도 아 이거 버블이다 이랬다가 오늘은 또 버블이 아니다 이러고 어느 장단에 대체 맞춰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요.
그러게요. 주식시장이라는 건 결국은 사람들이 모여서 집단 지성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해보는 어떤 도박판 같은 곳이기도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시대에 있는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알고 싶은 것은 지금 AI가 버블일까? 아닐까? 이게 되게 궁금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 같이 고민하고 있는 거죠. 버블이야, 아니야. 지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버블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그날 어제 팔란티어랑 SK하이닉스랑 전력 관련주 3개 샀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
버블이 아니라고 판단해서
왜냐하면은 아니 젠슨이 오고 뭐 SK하이닉스 이렇게 난리 나고 칩이 필요하다 이렇게 했는데 하루아침에 버블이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쭉 하락한다고?
어허.
아 이게 오히려 기회다 생각을 했어요, 저는.
여러분은 어떻게 하셨나요? <laughs> 일단 지원님은 질렀는데 저는 좀 약간 보수적으로 갔습니다.
네. 진짜요?
왜냐면 아니 그동안 AI 버블이라고 막 버블 아니라고 막 난리치더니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언제나 가격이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 급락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보통 왜 이렇게 급등하면 급락을 할까 생각을 해보면 그냥 심리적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팔 수 있기 때문이에요.
음.
매도 버튼을 누르는 게 쉽다는 거지.
아,
왜냐면 여기서 산 사람들은 여기서 이만큼 빠져도 아이, 이만큼 먹으면 팔아! 그러면서 이제 어제 장중에 막 6%씩 빠지고 그랬잖아요, 코스피가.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니 올해 연간으로 거의 80% 올랐어.
너무 많이 올라서.
이러면 됐지. 그리고 시장이 지수가 80% 올랐잖아요.
네.
그러면 하이닉스 지금 3배 올랐단 말이에요. 막 언제든지 팔아도 전혀 아깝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막 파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변동성이 커지는 거다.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한 번 변동성이 커지면 이게 변동성은 군집 효과라고 그래서 당분간 변동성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
또, 어,
왜냐하면 보세요. 이게 하이닉스 기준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빠졌단 말이야. 또 어떤 사람은 여기서 못 산 사람은 지금 너무 싼 거고 여기 있는 사람은 너무 비싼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 안에서 막 갑자기 그 보이는 게 늘 편안하게 삼성전자는 언제나 6만 전자 막 이런 식이었으면 모르는데 지금 갑자기 6만 전자 등에 10만 전자 뭐 얼마야 막 정말 눈이 돌아가는 거죠. 이게 팔아야 될 것 같은지 <laughs> 사야 될 것 같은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면서 치고받는 과정에서 적정한 수준의 가격을 찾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러니까 이 가격 구간에서는 물론 어제 되게 시간대가 되게 완전 저점에서 잘 사신 것 같긴 하지만 이럴 때는 좀 매매를 이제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좋은 것 같다.
어, 네. 10시 반에 샀습니다. 아, 맞아요. 아니, 저는 왜 그리고 샀냐면 대표님의 말도 있었어요. 생각난 게, 아, 사람들이 다 버블이다 아니다 의견이 분분할 때는 이건 아직 버블이 아니다.
저는 버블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
어,
여전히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 가격은 어우 뭐 이렇게 옛날에 그렇게 쌀 때가 있었어?
네.
라고 얘기하겠지만 이 안에서는 또 막 변동성이 심하니까 여기서 내가 막 많이 사거나 많이 팔거나 이렇게 하게 될 경우에는 멘탈이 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지.
그럼 오히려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.
뭐 기다리는 것도 방법인 건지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. 이제 많이 이제 낮은 가격에 사신 분들은 뭐 좀 이익 실현 좀 해놓을까?
음,
이럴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너무 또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또 오히려 또 이럴 때 팔아야 돼요.
아,
왜냐면 이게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못 견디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이 막 이렇게 흔들어 놓는 거거든.
네.
미스터 마켓이 이런 거예요. 우리 회사 앞에 와가지고 어떤 미스터 마켓이 오는 거죠. 아침에 제가 회사 출근했는데 이효석 씨, 이 회사 저기 100억에 파십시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100억에 안 팔아요. 그러니까 다음날 와가지고 1000억에는 어때요? 막 이랬다가 그 다음날은 50억이요. 막 와, 계속 이러는 거야. 지금 미스터 마켓이 와가지고 얼마에 사시고 얼마에 파실 거예요? <laughs> 계속. 근데 사실 회사를 우리가 이 회사를 보면 지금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계속 가는 게 중요한 것처럼 사실 AI가 버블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계속 갈 수 있다.
음, 그쵸.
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 끌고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. 끌고 가는 게. 미스터 마켓이 막 자꾸 왔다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해가지고 혹하게 만들었다가 막 또 어느 날은 갑자기 막 흥분해가지고 또 막 비싸게 사준다고 했다가 그러는 거거든 지금.
맞아요.
근데 거기에 너무 흔들리면 안 된다 이런 생각.
근데 제 생각에는 그나마 다 오늘장에서 미국 주식에서는 다 반등을 했거든요. 근데 반등하지 못한 친구가 한 친구가 있었는데 바로 팔란티어예요. 전날 8%에서 9% 빠졌는데 오늘도 하락폭이 좀 있었어요. 다른 애들은 뭐 마이크로는 네, 올랐고 브로드컴 뭐 다 올랐는데 이 친구만 계속 하락을 한단 말이에요.
맞아요. 8% 올랐고. 네.
그래서 이렇게 하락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
팔란티어라는 주식은 진짜 어려운 주식인 것 같아요.
긍정적으로 그래도 보셨잖아요, 뷰를.
그쵸? 왜냐면은 이 회사 실적은 너무 압도적으로 잘 나왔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내용도 너무 좋았고요. 그런데 잠깐만 계속 좋다는 얘기가 반복되니까 그냥 좋은 느낌이 안 들었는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이었는지, 그래서 이제 주식이 너무 비싸다의 대표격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AI가 진짜 이게 버블이에요. 그래서 지난번에 봤던 고점이 최고점이고 앞으로 10년 동안 이런 고점은 못 봐.
어,
만약 이런다. 그럼 팔란티어는 지금 당장 팔아야죠. 왜냐면 제일 비싸고 제일 많이 올라가.
그쵸.
그래서 팔려고 한다면, 그러니까 공매도 하는 사람들, 헤지펀드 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장 먹잇감이 많은 주식인 거예요. 가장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주식. 만약 버블이 맞다면. 그러니까 그 치열한 공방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valuation이 너무 비싼 건 맞으니까. 그러니까 PSR 기준으로도 뭐 50배, 100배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요.
그쵸.
이거는 valuation은 안 돼요. 근데 이거를 근데도 저는 계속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아직 버블이 안 끝났다라는 생각이 하나 있는 거고, 그리고 이 팔란티어의 성장률을 누가 가늠해 볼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.
이게 그 뭔가 평가의 영역을 넘어섰다고 막 하던데.
그러니까 평가의 영역을 넘어섰어요, 이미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알렉스 카프가 이런 얘기를 했죠.
네.
이제 지금 현재 고객 수가 한 700개 정도 되는데 기업이, 근데 이게 아마 5년 후에는 7,000개가 될 겁니다.
네.
이래요. 그러면은 고객만 10배잖아요. 근데 매출은 10배 이상 늘 겁니다. 왜냐면은 기존에 쓰던 사람도 더 쓸 거니까. 그러면 매출이 10배, 5년 안에 10배야. 근데 비용은 안 늘 거예요. 왜냐면 사람은 안 뽑는다고 그랬거든. AI로 다 할 수 있으니까. 이렇게 되면은 비용은 유지되는데 야, 매출이 10배가 된다고?
완전 수익이네.
만약 그게 진짜 가능하다고?
네.
라고 그런 핵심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? 라고 한다면 이게 PSR이 뭐 50배가 아니라 이게 엄청 또 싸 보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팔란티어의 장기 성장성을 믿느냐, 두 번째는 AI가 버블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느냐, 이에 따라서 팔란티어에 대한 판단은 다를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뭐 좀 주가의 변동성이 있더라도 계속 가져간다, 그런 쪽입니다.
오히려 더 매수하는군요. 이렇게 하락할.
그건 아니죠.
아, 아니에요?
네, <laughs> 이것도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의 기준인 건데 팔란티어를 여기서 이제 또 빠졌으니까 또 더 산다.
네. 네. 왜냐면 저는 더 샀거든요.
아니 물론 더 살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이야기하는 김탁 사모님도 그렇고 계속 강조하는 게 성장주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왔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가서 고점을 벗겨낼 때 산다. 더 산다. 오히려 가격 손해 보더라도 오히려 주가가 더 올라갈 때 산다.
아, 한 번 더 찍을 때. 네, 네.
이런 이제 그 피라미딩 기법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방식을 저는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해서 물타기는 이제 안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더 사기는 좀 그래요. <laughs>
그래서 누가 마이클 버리 파산해야 된다고 하던데.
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또 이제 감정적으로 보면 안 되지만 마이클 버리가 좀 얄밉지.
네.
그리고 또 이제 빅쇼트 영화 주인공이랑 또 사진 찍은 것도 올리고 막 뭐 카산드라 뭐 내가 망한다고 했지 막 이런 거 얘기를 지금 하고 <laughs> 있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참고하셔야 될 거는 이거예요. 마이클 버리가 엄청나게 뭐 훌륭한 투자자고 2008년 금융위기를 맞춘 것도 있어요. 뭐 저는 감정이 없습니다. 저는 그분한테 뭐 감정이 없어요. 근데 다만 그분이 2008년 금융위기를 맞추긴 했지만 그 전년도에 언제부터 숏을 들어갔냐면 2006년부터 들어갔단 말이에요. 1년, 2년 동안 거의 반죽음이었어요. 그래서 숏을 하도 많이 쳐져가지고 고객들이 전화 오고 막 찾아오고 난리가 나니까 환매 중단시키고 드럼치고, 그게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. 고통스럽다니까요.
네.
숏을 함부로 치면 안 된다. <laughs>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. 그러니까 알렉스 카프가 또 막 공매도 하는 애들 다 뭐 응징하겠다 막 이런 얘기도 나왔잖아요. 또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팔란티어에서 나올 겁니다. 팔란티어 주가를 통해서 아 진짜 AI가 버블이었구나 아니었구나를 확인하게 되지 않을까. 근데 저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그럼 일단은 뭐 변동성 있는 장에서는 뭐 더 매수를 하거나 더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좀 지켜보는 게 일단 좋겠다.
네, 만약에 하실 거면은 극단적으로 하지 말고 조금만, 사더라도 조금만, 팔더라도 조금만.
음, 음.